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냥냥시노비 오늘은 십일 관문 도전합니다. 자, 간략하게 가이드 해드리자면, 자, 이 게임은 여러분들이 이 아기자기한 캐릭터를 선택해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 변경을 해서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장비 또한 강화를 통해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각종 성장시킬 수 있는 재화들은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재화들은 여러분들이 미션이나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성장시킬 수 있는 재화들 뽑기권도 얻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성장시켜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또한 인법 연구를 통해서 각종 다양한 스킬도 여러분들이 강화시켜서 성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어떻게 하는지 실전에서 보여드릴게요.
私の出ですね。
자, 적들이 몰려올 때, 자, 기본 스킬로 먼저 죽여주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골라서 스킬을 강화시켜 줄 수 있어요. 원하는 스킬이 없으면 다시 뽑기. 자, 저는 쿠나이. 자, 스킬을 새롭게 얻으면 여기에 추가가 되죠. 자, 번개 연속. 이제 어느 정도 파악을 해서 저도 이제 숙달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벼락 습득. 자, 여기에 스킬을 추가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 다섯 개가 최대기 때문에 저는 일단 쿠나이 쪽이랑 이제 태풍 같은 게 있습니다. 저 태풍을 집중적으로 얻어서 제가 원하는 스킬을 여러분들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강화시키면 됩니다. 무조건 나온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이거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선택과 집중으로 강화시켜 주시면 된다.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쿠나이, 쿠나이 좋아요. 쿠나이. 자, 이거 서리 감옥도 좋은데 저는 일단은 추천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되게 강화시켜 놓은 거 있죠. 그거를 집중적으로 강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잡단 거 다 하지 마세요. 하나만 되게 선택해서 강화시키는 게 이 게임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분산 투자보다는 집중해서 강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일단 네, 전기 쪽이랑 쿠나이. 야, 몰려오는 게 심상치 않아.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줄어들지만 이렇게 줄어든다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추가 시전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쏘는 걸로. 적이 엄청나게 몰려오기 때문에 공격력이 좀 줄어들어도 일단은 회수. 아, 제가 한 칸을 비워놓는 이유는 저 태풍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태풍이 왜 안 나올까?
아, 그렇지! 내가 원하는 태풍! 자, 이 태풍을 원했습니다. 이 지우개 같은 태풍! 제가 좋아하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태풍 지속시간 백 퍼센트! 지속시간이라 함은 저 스킬이 엄청나게 세거든요? 근데 저게 이제 효과가 두 배로 오랫동안 발생된다. 연발 요거는 제가 업그레이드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많이 쌓인다. 자, 보호막, 야, 너무 많이 깨지고 있어요. 자, 이거 좋습니다. 빙글빙글 돌림판으로. 그렇지, 태풍 좋아요. 자, 끌어당기면 뭐냐, 적들을 모아주는 거예요. 뒤로나 옆으로나 가운데로. 자, 네 개나 모아줬어요. 자, 좋아요. 야, 빨리. 야, 하트가 없어진다. 공격력. 자, 이온 폭파. 안 돼! 아, 이렇게 실패.
あれ、諦 めてはいけま せんよ。
자, 실패해도 여러분들 보상 두 배까지 챙겨서, 자, 이렇게 강화를 일단 해서 다시 도전해도 돼요. 자, 재도전 갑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전략적으로 가봅시다. 쿠나이 공략 먼저 합시다. 쿠나이를 아주 강화를 집중 공략. 자, 교차 번개 업그레이드. 쿠나이 가속 쿠나이. 여러분들 쿠나이 업그레이드 많이 하면은 정말 세거든요. 쿠나이 테크 간다. 쿠나이, 쿠나이. 자, 여기서 이제 아, 이제는 얼음창으로 가봅시다. 자, 쿠나이. 야, 쿠나이 업그레이드 많이 하니까 다르죠? 쿠나이 하나만 믿어볼게요. 자, 교차 번개. 자, 태양광선 가볼게요. 자, 태풍보다는 쿠나이. 쿠나이 테크 탑니다. 야, 쿠나이 테크 타니까 전혀 안 밀려요. 자, 일단은 광폭. 자, 와, 레이저 아주 멋있어. 자, 광선 좋구요. 광선 좋구요. 야, 광선. 자, 이제 서리도 배워봅시다. 자, 얼음 결정 파편. 야, 이거 쿠나이가 여러분들 이거 거의 최곤데? 야, 이거 정말 이거 여러분들 공략 필요 없는데? 쿠나이가 최고다. 아무리 많이 와도 무섭지가 않아. 서리 증폭. 쿠나이가 어마무시하게 레벨 높아지면 세지네. 자, 요런 식으로. 야, 피가 하나도 안 달았습니다. 전판하고 완전 극과 극.
また見事にやり遂げました。
보상은 두 배. 자, 십이 관문도 바로 가기 전에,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쁘다, 빠른 소탕 방법도 있습니다. 소탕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소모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태양광선 아까 좋아 보였죠? 이렇게 태양광선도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뭐 쿠나이도 업그레이드 해주셔도 되고요. 장비 업그레이드 가능할 때마다 저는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이 관문도 도전! 아, 태양광선! 자, 광선 테크도 좋죠. 오, 광선. 자, 이번에는 광선으로 가봅시다. 오, 태풍이다! 자, 태풍. 제가 좋아하는 태풍. 자, 태풍 위주로 가보자. 태풍과 광선 위주. 자, 번개. 공격 횟수 증가. 아, 통나무보다는 일단은 태풍. 고압. 야, 워닝 떴어. 자, 광선 업그레이드. 위험합니다, 벌써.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일단 화염구 업그레이드. 일단 급해요. 급한 불부터 끄자. 자, 일단 지속시간 업그레이드. 이번에 좀 위험하다. 자, 룰렛 좋아요. 여기서 스킬 업그레이드. 자, 여기서 스킬 몇 개, 네 개까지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아, 두 개 아쉽게. 자, 얼음 연창. 자, 끌어당기는 힘. 자, 이제 조금 숨통이 트이네요. 광선 업그레이드. 또 광선. 야, 얘 보스야. 왜 이렇게 안 죽어? 광선 좋아. 아, 하나밖에 업그레이드 안 됐어. 반사 횟수. 최대한 많이 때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공격 범위. 오, 야, 범위 봐. 저 레이저 굵어진 것 봐. 범위 넓어지니까 아주 시원시원하. 야, 시원하다. 이것도 클리어가 가능하네요. 무난하게 클리어. 자, 게임 다운로드는 고정 댓글 확인해 보세요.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